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존에 걸립니다. 손흥민 엘에이에프씨 전경기 스포츠패스 구독하고 시청하세요.
이제 김기동 감독이 포항에서는 좀 기동 타격대, 속공을 통한 공격을 많이 했었지만 아 이런 주도하는 축구에는 크게 강점이 없는 감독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게 이번 시즌 드러나고 있고, 붙여놓고 이 선수가 떨어뜨려주는 세컨 볼에 대한 요 과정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역할을 조영욱 선수는 아예 다른 유형이다 보니까.
반대로 기대 이하 에프씨 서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프씨 서울을 사실 선정한 이유는 지난 시즌 김기동 감독이 첫 부임했고 서울에 포항에서 지휘를 하다가 서울로 넘어온 첫 시즌에 있어서 사 년 연속 파이널 B에서 있던 팀을 그래도 파이널 A 그리고 에이씨엘 진출에 성공했거든요. 그러면서 기존에 있던 린가드 그리고 김주성, 야잔 수비 라인을 비롯해서 이번 시즌 시작과 함께 김진수, 문선민, 정승원, 루카스 영입으로 우승 후보로 사실 꼽힌다고 얘기가 많, 많이 나올 정도로 좀 기대를 많이 모았는데, 그리고 심지어 여름 이적 시장에 안데르손, 슈퍼크랙 안데르손도 영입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래서 김기동 감독이 이 년 차로서 좀 더 높은 완성도를 보이는 축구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의 성적은 칠 위에 머무르면서 우승은 사실상 진작에 물 건너갔고 파이널 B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 놓였단 말이죠. 페노님 혹시 이 부분을 서울의 부진에 대해서 조금 예측을 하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사실 지난 시즌에 어쨌든 문제가 좀 반복된다는 게 아쉽죠. 예, 지난 시즌에도 김기동 감독이 특히나 후방 빌드업 과정이라던가 이제 지공을 하는 상황에서의 답답함이 계속 있었던 시즌이었고, 이번 시즌도 좀 반복이 계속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기동 감독이 그렇다면 이제 포항에서는 좀 기동 타격대, 예, 빠르게 이제 속공을 통한 공격을 많이 했었지만 서울에서는 어쨌든 주도하는 축구를 하는 이제 과정에 있는데, 아 이런 주도하는 축구에는 김기동 감독이 크게 강점이 없는 감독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게 이번 시즌 드러나고 있고, 사실은 이번 시즌에 영입한 선수가 너무 많기도 하고요. 좋은 선수들 다 데려왔고, 사실은 지원은 서울이 정말 많이 해줬습니다. 예, 너무 많이 해줬기 때문에 김기동 감독이 이렇게 성적을 못 내고 있는 건 사실은 예상하기도 힘들고, 네. 어, 김기동 감독이 뭐 K리그 내에서는 전략가로 또 불리던 감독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도 하고, 어, 그리고 김기동 감독의 책임이 지금 현재는 매우 큰 시즌이다, 예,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사실 김기동 감독이 포항에서 보여준 그런 능력이 있어서 반등을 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시즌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눈에 띄었던 게 좀 이런 위기 속에서 유연한 변화를 택하기보다는 강단이라고 할까요?
네.
고집이라고 할까요? 계속 플랜 A를 유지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플랜 B나 C가 좀 부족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도
그런 것도 있죠. 사실은 뭐 김기동 감독이 지금 뭐 하고 있는 전략 자체가 수정이 거의 안 되고 있는 것도 맞아요. 예, 이제 본인의 고집이 또 있는 거기도 하고, 이제 뭐 기성용 선수가 나가는 과정에서도 이제 본인이 원하는 좀 기동력 있는 그런 축구에 기반을 하고 싶으니까 네. 내보낸 거기도 하잖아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뭐 최근에 특히나 이제 안데르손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안데르손이라는 이제 드리블러를 영입을 했지만 이 선수를 사실은 기존의 전술에 그냥 맞춰서 그냥 끼워 넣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안데르손 선수는 왼쪽 측면 공격수잖아요. 근데 이제 서울이 요즘에 하는 걸 보면 이렇게 측면 공격수들이 결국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옵니다. 린가드, 안데르손, 뭐 정승원 세 명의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위치하고, 이때 이제 뭐 풀백들도 경기장을 넓게 쓰는 요런 이제 형태가 기본은 이렇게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뭐 한 명 선수가 이제 백 쓰리를 만들어주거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데, 안데르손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요 라인 사이에서 뛰는 선수는 아니라는 거죠. 네.
조금 더 넓은 공간에서 볼을 잡았을 때
그쵸. 네. 이제 아무래도 수원에프씨에서도 이제 잘했던 이유가 이 선수는 정말 말 그대로 드리블러. 네, 드리블에 정말 특화가 돼 있잖아요. 두세 명부터도 드리블할 수 있는. 그러면 이런 선수는 결국에 넓은 공간에서 드리블을 할 수 있도록 아이솔레이션을 시켜준다거나 어쨌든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안데르손이 요즘에 보면 좁은 공간에 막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김기동 감독의 이 세 명의 이제 미드필더의 의도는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면서 이 세 명의 선수가 수비를 끌어내고 공간 만들고 뭐 이런 걸 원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데 안데르손이 그러다 보니까 내려와서 막 플레이하고 있는, 어, 수비를 끌어내려고 내려오거나 아니면 볼을 받아서 여기서 이제 안데르손이 돌아서서 막 볼을 배급하는 이런 장면들이 나오니까, 이 문제는 사실 린가드 때도 나왔었죠.
네.
어, 린가드가 처음에 왔을 때 린가드를 공격적으로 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서울 팬들의 의문이 있었거든요.
네네.
그게 안데르손한테도 똑같이 나오니까, 아, 이거는 김기동 감독이 뭔가 본인의 전술에 선수를 좀 끼워 맞추는 면도 없지 않아 있다. 거기서 이제 좀 고집적인 측면이 나와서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직전에 말씀해 주신 게 안데르손이랑 린가드가 좀 내려와서 플레이해 주신다고 했는데 아, 그 부분이 사실 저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서울의 중원 라인을 보면 이승모 선수랑 그 황도현 선수, 류재문 선수 사실 패스적인 능력이 그러니까 볼 배급 측면이나 운반 측면에서 좀 부족한 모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성용 선수를 이제 포항으로 보냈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네네.
그 부분에서 기성용 선수가 조금 그 역할을 해주지 않았을까 싶고 그런 부분에서 계속 아쉬움이 보여지다 보니 린가드는 자기가 답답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더 뒤로 밀려 내려오게 되고 위에서 볼을 못 받으니까 그런 부분이 보여져서 안데르손도 김기동 감독의 퍼즐에 그냥 맞춰 들어가고 있다라고 장점이 잘 활용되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렇죠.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서울 공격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십사 라운드 대전전이거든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서울의 가장 좀 큰 문제점은 파이널 서드라고 하죠. 파이널 서드에서 좀 디테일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정승원 선수가 반대해서 박수일 선수한테 넘겨줬을 때 좀 안데르손 선수나 뭐 다른 타 동료들이 전환이 됐을 때 승부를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실한 움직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볼이 또 가운데로 들어왔을 때도 불구하고 흔히 말하는 U자 빌드업 형태가 계속 이루어, 이게 뭐 전부 나쁜 건 아니지만 서울에 있어서는 약속된 플레이가, 패턴 플레이가 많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보여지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김기동 감독 공격 전개 과정에 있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톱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조영욱 선수가 너무 맞지 않다라고 음. 보여지고, 둑스가 그렇다고 들어와도 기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클리말라도 언젠가부터 잘 안 보이고 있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페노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러니까 뭐 이 영상에서 보였을 때 그 전환 과정에서의 그 박수일 선수가 볼을 잡는 순간 공간으로 뛰어들어가지 못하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요즘에 그 서울의 경기를 볼 때 답답한 점들이죠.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장면에서 박수일 선수가 볼을 끌고 들어왔을 때 앞쪽에 조영욱 선수랑 황도현 선수 같은데 순간적으로 두 선수가 같이 내려오고 있는 장면이 있어요. 이게 같이 내려오면 당연하게도 수비 라인에서 공간이 좁아지니까 이 선수들에게 패스를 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김기동 감독의 축구뿐만 아니라 사실 이렇게 가운데에 선수를 많이 배치했을 때 디테일이 없으면 나오는 좀 문제점이기도 하죠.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선수들을 가운데에 모아놓는다는 건 결국에는 이 세 명의 선수를 어떻게 쓸 것이냐. 동선 정리가 어쨌든 핵심이잖아요. 누군가는 끌고 나오면 누군가는 밀고 들어가고 그러면서 공간이 나오는 이 공간 창출에 대한 이제 움직임이 정해져 있거나 아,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런 패턴이 좀 부족해 보이다 보니까 이제 아까 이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두 선수가 다 같이 내려와서 순간적으로 이제 그냥 수비가 끌려 올라오면서 공간이 좁아진다거나, 아, 그럼 서울이 아, 이 공간을 못 거쳐가고 말씀해주신 U자 빌드업을 하기 위해서 다시 측면으로 가는, 아, 이런 장면들이 반복이 되는 게 결국에는 김기동 감독의 이런 플랜이 그렇게 썩 좋지 않다 지금. 그리고 이제 그 말씀해주신 최전방 공격수 자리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김기동 감독이 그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을 때 포항에서는 버텨주는 선수가 늘 한 명씩은 있었어요.
제카, 이호재.
제카, 뭐 이, 뭐 이호재도 있고, 뭐 일류첸코도 있고, 좀 버텨주는 선수, 키가 큰 선수가 있잖아요, 늘상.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선수를 필두로 특히나 속공이기도 했지만 일단은 디테일이 좀 이제 안 나온다면 붙여놓고 이 선수가 떨어뜨려주는 세컨 볼에 대한 요 과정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떨어뜨려주고 받아서 찔러주는 요 이제 속공 플레이가 잘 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역할을 조영욱 선수는 아예 다른 유형이다 보니까 어, 그런 역할이 아니라 다른 역할을 또 시켜야 될 텐데 조영욱 선수가 버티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잘하는 뛰어들어가는 것을 하는 것도 아니고 뭔가 애매해지고 있는, 예, 이런 것들이 어쨌든 김기동 감독의 전술의 아쉬운 지점이다, 예, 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사실 서울이 다른 쪽에선 보강이 너무 잘 된 것도 사실인데 일류첸코를 수원 삼성으로 보냈습니다.
음.
이 부분에 있어서 작년, 제, 지난 시즌에 좋은 모습 보여줄 때 이제 일류첸코한테 볼이 들어왔을 때, 아니 린가드한테 볼이 들어왔을 때 일류첸코가 그걸 눈치채고 흘려서 볼을 받고 린가드한테 바로 돌려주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네.
두 선수 간에.
네.
근데 그런 부분에서 득수라는 선수를 뭐 다른 선수를 물망에 찾다가 안 돼서 영입을 한 걸 수도 있지만 확실한 보강을 원톱에 더 신경을 써, 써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좀 아쉬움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류첸코 선수의 스타일 자체가 어쨌든 연계 플레이를 되게 잘하는, 홀드업도 잘하고 어쨌든 떨어뜨려주는 포스트 플레이어인 건데 수원에서도 사실 그걸 되게 잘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류첸코가 골보다 수원에서도 일류첸코는 기점이 돼주고 옆에 있는 파울리뉴, 김지현, 어, 뭐 세라핌 이런 선수들이 더 사실은 빨리빨리 뛰어가면서 경-, 공격이 풀려요. 사실은 그런 걸 생각하면 만약 일류첸코가 앞에 있다. 그럼 린가드, 조영욱 아니면 뭐 정승원, 안데르손이 주변에서 달려들면 사실은 더 쉽게 공격할 수 있는 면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물론 김기동 감독의 생각은 일류첸코는 조금 스피드가 좀 느린 선수고 더 느려졌기도 했고 나이가 있, 있으면서.
포항 시절에 비해서 많이 내려오긴 했죠.
그쵸. 어, 그래서 기동력이 좀 떨어져서 아무래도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 그 조영욱 선수가 요즘에 하는 거 보면 계속 뭐 사이드로 빠지려고 하고 하거든요. 아, 이런 걸 하고 싶어 하나 하고 싶은가 싶은데 오히려 이제 김기동 감독이 그런 동선 정리가 안 된다면 좀 덩치가 큰 구 번 공격수로 그냥 하나 두는 게 더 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득수가 들어왔을 때 조금 경기 운영이 잘 되고 된다고 생각도 드는데 김기동 감독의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쵸, 네네. 실제로. 네. 음,
득수를 투입하다가도 다시 조영욱으로 돌아오고 하는 부분이 서울 팬들 입장에서도 좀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쵸. 음, 맞습니다.
네, 그러고 이제 다음 서울 수비 문제점으로 넘어가 보면 네. K리그 팬들, 서울 팬들끼리 보는 말이 있는데 그래도 수비는 <laughs> 괜찮잖아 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음,
그게 이제 김주성 선수가 히로시마로 이적하기 전까지 이제 김진수, 김주성, 야잔, 최준 이 수비 라인은 정말 괜찮았거든요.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김주성이 이탈하면서 정태욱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강현묵 키퍼가 불안하게 되고 그러면서 김주성 선수가 나가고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 열다섯 골을 실점을 했단 말이죠. 이 영상에서도 보시면 정태욱 선수가 수비 라인 맞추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선수들이랑 아예 안 맞아 들어간다 라는 게 확실하게 보여지고, 또 정태욱 선수가 쓰리백에 좀 특화되어 있던 선수다 보니까 포백은 라인을 좀 더 정교하게 맞춰야 되는데 쓰리백은 비교적 이제 스위퍼 시스템으로 가져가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태욱 선수 들어오고 이제 십오 실점을 하고 있다. 또 더 나아가서 이제 미들 자원이 포백 앞에, 그러니까 전북현대 박진섭처럼 지켜주는 것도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페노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김주성 선수가 나간 다음에 실점이 많다라고 하면 김주성의 영향력이 엄청 크다는 이야기밖에 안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사실 뭐 시즌이 바뀐 것도 아니고 시즌 도중에 이제 선수 한 명이 바뀌었는데 수비가 무너진다는 건 원래 수비적인 리스크를 가지고 경기를 하다가 김주성이 많이 막았다라는 의미잖아요.
네. 음. 음.
실제로 지금 구성 자체도 비슷합니다. 이게 뭐 예를 들면 어 지금 정태욱 선수가 영상에서 보면 오른쪽에 뛰고 있고 야잔이 왼쪽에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오른쪽 풀백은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김진수 선수가 여기서 약간 백 쓰리를 만들어주긴 하지만 김진수도 약간 내려앉아 있지만 조금 더 올라가 있는 형태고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정태욱 선수가 좀 넓게 커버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연스럽게.
음. 네네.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도 이 두 중에, 둘 중에 한 명, 앞에 세 명을 아까 배치시킨다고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한 명을 더 올릴 때가 많아요. 황도윤 선수가 보통 많이 올라가죠.
네.
그럼 이제 미드필더 라인도 사실 커버가 조금 힘든 형태가 실제로 될 때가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정태욱 선수도 여기서 뭐 김주성이 있었다면 김주성이 뭐 너무 잘 막으니까 아, 그건 상관없다. 특히나 야잔이 김주성이 있을 때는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럼 넓게 또 커버가 자, 가능하다. 이런 게 되는데 정태욱 선수가 여기서는 넓은 공간을 애초에 커버하는 선수는 아니다. 예, 약간 뭐 민첩성이나 이런 게 또 떨어지다 보니까요. 이제 그런 면들이 아마 이제 어 지금 김주성에서 정태욱으로 넘어가면서 수비가 불안한 이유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공격이 안 풀리니까 극단적으로 풀백 올리고 이제 가운데 선수 많이 배치하고 요런 이제 과정이 역습을 또 많이 유발하는 전형이기도 하다. 예.
상대의 입장에서 봤을 때, 네.
그쵸. 예, 그래서 뭐 사실 김진수도 여기 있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네, 안데르손이 안으로 들어오면 또 전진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쵸. 황도윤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미드필더 라인에 한 명만 남는, 어, 이승모가 올라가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경기장을 너무 수비 라인에서 커버를 많이 해야 되는 리스크를 이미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야잔은 문제가 없잖아요, 늘. 그 야잔 옆에 있는 선수가 늘 이제 뭐 정태욱이든 누구로 바뀌든 그쪽이 약간 계속 문제란 말이죠.
네, 맞-
그럼 이거는 어, 그동안 이미 리스크를 좀 가지고 있는 형태였고 그 구조에서 김주성급의 그런 단단한 수비가 없다면 어, 무너지는 상황. 아, 그러면 어쨌든 김주성 선수가 나갔을 때는 이제 전술적으로 또 이게 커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커버를 못하고 있다는 것도 이제 김기동 감독의 전술적인 것들이 좀 아쉬운. 그리고 이런 걸 생각해보면 기성용 선수를 내보낸 이유도 이해가 가죠. 어, 여기서는 김기, 기성용 선수를 못 쓰죠.
활동 범위가 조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쵸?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김기동 감독은 기성용, 여기서 기성용 선수가 공격을 잘해도 수비 전환이 아무래도 안 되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승모, 류재문, 황도윤이 더 낫다. 아, 아, 그거는 알겠다. 근데 알겠지만 결과가 안 나오면 그건 또 오로지 감독의 책임으로 네. 어, 귀결되지 않나 싶습니다.
서울 구단 입장에서도 이제 김진수 선수, 린가드, 문선민, 정승원, 루카스까지.
그쵸.
루카스도 사실 되게 평가가 좋았거든요. 그 영입 되기 전까지.
어, 네네. 맞아요.
근데 다 영입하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성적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좀 김기동 감독도 그렇고 서울 구단도 그렇고 고민이 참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윌리안을 판 점도 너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드, 드네요.
어, 어. 네. 근데 윌리안이 그냥 안데르손으로 바뀌었을 뿐이죠. 이게. 그러니까 윌리안도 드리블을 해야 되는 선수인데 안데르손처럼 썼어요. 그러니까 이제 윌리안도 음. 여기선 못하다가 네. 이적하니까 또 잘하고, 네. 어, 안데르손도 잘하다가 오니까 못하고. 그러니까 드리블러를 영입해놓고 좁은 공간에서 이제 쓰고 있다는 게 이제 전술적으로 좀 허점이 최근에는 서울이 많이 보이는 어, 최근의 흐름이지 않을까. 아, 그래서 김기동 감독이 실제로 서울 팬분들에게 비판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이번 시즌이고요. 아, 그리고 이게 어쨌든 서울이 팬이 정말 많잖아요. 예, 제가 그 주변에 사는데 월드컵 경기장.
정말 많죠. 사실. 아, 정말요?
예, 진짜 많거든요. 뭐 주말에 제가 무조건 이제 서울 유니폼 입은 분들이 한 두세 분 있어요.
네. 음, 네.
경기 보러 가실 때. 그 숫자가 점점 이런 경기를 지속하면 줄어들 수 있겠다. <laughs>
맞습니다. 이 관중 동원력이라고 하죠.
네.
사실 접근성 너무 좋고 역이랑도 잘 돼 있고 음.
맞아요.
가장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뭐 이거는 타팀 팬들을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K리그의 흥행을 위해서라도 조금 더 잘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아, 서울 경기 보고 있으면 사실 좀 보기 힘들 정도로 그런 경우, 네, 답답한 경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쉽기도 하고 어, 과연 김기동 감독이 이제 베테랑다운 면모를 보이면서 극복을 할지 아니면 계속 하락 사이클로 이제 접어든 것일지 앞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그죠. 답답한 경우가 많죠. 예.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전북현대와 에프씨서울 이십오 시즌 반전의 팀 분석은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